네, 지금 여기 보이는 데가 어디냐면요, 지금 어, 서평택 쪽에 가다 보면 우리 이제 현덕지구, 송담지구, 뭐, 아니, 현덕지구란다. 거기 그 현화지구 이렇게 지나갈 때 여기 일대가 지금은 안중출장소예요. 근데 안중출장소가 화양지구 쪽으로, 화양지구 쪽으로 들어간다 이거예요. 하다 보면 이 안중출장소 주변에 전에는 그게 없었어. 뭐가 없었냐면 뭐 무슨 무슨 센터 해가지고 뭐 새로운 건물들 같은 것들이 갑자기 많이 올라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구월자에 지금 이십일 년도 지금 구월자에 보면 어, 뉴스가 계속 나와요. 뭐냐면 안중역이, 안중역이 내년에 개통됨으로써 개통이 되면서 이 화양까지도 여파를 받는다. 여기 뭐 이만 몇천 가구가 들어온다. 이런 말들이 이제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 이게 어마어마하게 좋아진다 이거지. 그러니까 편하게 편하게 보시면 어떻게 놓고 보시는 게 가장 좋으냐면, 일단 이 일대들 옆에서부터는 여파 자체가 밑에서는 이제 평택항, 평택항이 이제 바뀌면서 평택항부터 시작을 해서 위에 이제 살짝 이제 위 라인들이 이제 아쿠아벨벳 그 라인들이 되는 거고, 그 중간 지점에서 하나 나타나고 있는 게 뭐냐면 이제 현덕지구. 현덕지구 생각하면 대부분들 현덕지구들 다른 사람들 얘기할 때 맨날 뭐 차이나 캐슬, 중국성 사업 뭐 계속 얘기를 하지만 그거는 애지역이 지금 끝난 거고, 이제 이게 뭐 평택시하고 뭐 대구은행하고 뭐, 뭐 컨소시엄 뭐 몇 개 이제 네 개 업체가 들어가서 여기 개발을 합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끝난 마당이거든요, 지금. 이게 내년에 이제 진짜 딱 됐을 때 이 가격이 얼마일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 상상을 못 하죠, 상상을. 왜? 비쌀 거니까. 어마어마하게 비쌀 거니까. 그러면 대략 어느 정도까지 바라봐 라고 사람들도 얘기합니다. 아니, 안중역 같은 경우는 역세권으로 바라보시면 되는 거고, 현덕 같은 경우는 거기는 중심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분명히 개발의 염, 그러니까 여파를 받았을 때 그 압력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건데, 어느 정도로 커지느냐? 이미 지금 고덕 같은 경우는 에스알티 라인들, 그 지제역 딱 생기면서 삼성이라고 하는 그 고덕 신도시 그거 하나 때문에, 일자리 하나 때문에 그 많은 것들이 그 주변 일대들이 싸그리 다 개발이 되고 있고, 지금 무슨 세교지구, 동삭지구 뭐 이 지구들도 이것 때문에 커졌거든요. 자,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평택에서 이 동쪽에서 기회를 놓치셨던 분들이 많아요, 지금. 근데 누군가는 돈을 많이 벌었어.
그러면 어, 엊그저께 또 다시 전화가 또 하나 오신 거예요. 본인은 카센터를 하신대. 부인이, 부인이 오 년 전에 이백만 원짜리 땅을 샀다 이거예요. 본인 생각에서는 기획부동산에서 샀으니까 이거 지금 난리다 난리다 그렇게 싸움을 맨날 했다. 그러면 궁금한 거지 지금 왔을 때는. 뭐가 궁금하냐면 그래서, 그래서 결국 내 땅이 돈이 돼 안 돼. 또 어떤 사모님도 또 마찬가지예요. 우리 지금 부동산 실장한테 이제 물어보라고 얘기하니까 제 와이프면서 이제 실장이니까 이게 얘기를 했지. 그러니 이 뭐 경상도에 사신다는 뭐, 뭐 여자분인데 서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름을 밝히지 않았다는데 어차피 이름 자기들 이름 안 밝혀도 이름 다 드러나요. 전화번호 본인들이 나한테 전화를 한번 하셨잖아요. 이름이 왜 안 드러나요? 제 이름도 다 드러나요. 똑같아요. 이제는 속이고 뭐하고 무슨 뭐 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 왜? 다 오픈이 되니까. 하여튼 뭐 그 얘기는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이제 생각해 보세요. 이 지금 주 라인들 일대 지금 이 평택은 제가 지금 한두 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에 보이고 있는 이 모습들 그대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불과 내년이 되면 또다시 억수로 또 바뀌어요. 또 내년이 되면 또다시 바뀌고. 이거를 어떻게 유추해 보면 되냐면 제 전년도, 그러니까 뭐 작년도 거, 장, 뭐 재작년도 거, 이 영상들을 보시면 확연히 달라요. 확연히. 이게 평택의 힘인 거예요 지금요. 물론 수도권 일대에서도 더 비싸거나 좋은 것들도 찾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요즘에 왜 평택을 가지고 이렇게까지 얘기하냐면 가시권에 너무 들어왔어요 이게. 그리고 전답들 가지고 이제는 전답을 갖고 전답으로 이제 사고 파는 거 이거 안 돼요. 농취증 뭐 이렇게 들이요. 그것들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사는 그 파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 주셔야 돼요. 만일 내가 그쪽 일대 역세권에 땅을 사고 싶어 라고 얘기한다면 이게 농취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 이거 지목 변경해 주십시오. 들어가는 경비 다 대십시오. 그럼 인허가 절차비들도 다 바꿔서 그래서 팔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어, 이건 또 참고로 또 알고 계셔야 돼요. 농지법 바뀌는 것 때문에 뭐가 있냐? 어, 작용을 하지 않았어요. 작용하지 않고 도지 맡기시는 분들도 많아요 지금요. 그리고 텔레비 뉴스에인가요? 하여튼 광고였나? 잠깐 뭐 하나 나오더라고요. 뭐가 나오냐? 어, 농지를 자기들한테 맡기는 농지은행이에요. 그래서 맡겨서 잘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잘 해주겠습니다. 이 도지에 이제 다시 맡겨드리겠다 이런 얘기죠. 근데 작용을 하지 않냐면요, 이거 문제가 발생을 해요.
사람들이 농취증 받으면서요, 열네 가지의 특혜가 있어요. 굉장히 좋은 게 많아요. 유튜브에 뒤져보세요. 엄청 많이 나와요. 그 얘기도. 그러니까 혜택은 다 누리고자 하고 하기는 싫고. 그래서 평택에 있는 땅, 이것도 또 지금 뉴스 기사예요. 뭐 한겨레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그것도 똑같이 또 이제 좀 같이 뭐 아는 게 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지금 기사건들을 제가 좀 보내드리는데, 보면 어, 평택에 있는 땅들 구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외지인이다. 어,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이미 서울 수도권들, 서울 수도권, 경기, 인천, 뭐 대도시에 있는 분들이 다 사갔대. 왜 갖고 갔을까요? 왜? 요번에 대장지구 가지고 뭐 이재명 뭐 지금 뭐 대통령 뭐 후보 나오신 뭐 이분 김부선이 직접적으로 또, 또 써서 얘기하는 말. 아, 재명아, 네가 어? 제가 한 말 아니에요. 네가 그거를 돈을 그렇게 천 배씩 뛰는 그런 땅을, 그 정보를 나한테도 알려줬으면 내가 너를 붙잡고 이렇게까지 얘기했겠니? 이게 뭔 얘기예요 도대체가? 정보 싸움이에요. 결국엔 정보 싸움이요. 아, 여기가 이게 될 것 같아. 그걸 집어내 줄 수 있어야지만 되는 거고요. 아, 그럼 여기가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 선택을 했을 때 망설여졌다. 그럼 늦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지금 그 여자분 한 분하고 뭐, 뭐 어디 사세요? 라고 물으면 뭐 그냥 경북에 살아요. 뭐 어디 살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셨다는데 모르겠어요. 뭘 이렇게 진짜 뭐 자, 대단하게 뭐 다른 거 묻는 거 아니고 제 사무실 와서 실제로 그 지금 뭐 면담을 받아볼 수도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뭐 물으려고 하는 건데, 근데 이해는 돼요. 왜 이해가 되느냐? 본인들 생각에는 기획부동산에서 막 당했다 이 생각을 하니까 다들 그렇게 해서 막 이상하게 볼 수 있죠. 가능해요. 근데 단순하게 물어서 그거 뭐 원치 않으시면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괜찮아요. 어차피 저는 어 본인들이 갖고 있는 물건이든 어떤 거든 뭐 이게 지금 뻔하거든요. 이게 돈이 돼요 안 돼요? 뭐 그것만 계속 물으셨다는데 당연히 지금 돈 되죠. 돈은 돼요. 근데 본인이 돈이 되면 뭐 할 거예요? 팔 수 있으면 파시면 돼요. 돈을 바꿀 수 있으면 하시면 돼요. 이걸 들으시는 분들도 아 너무 이렇게 이제 무책임하고 지금, 지금 뭐랄까 있는 그대로 말씀 진짜 싸가지 없게 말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들으셔야 돼. 왜냐하면 아니, 내가 책임져 줄 게 아닌데 본인들이 알아서. 사람들은 그래요. 어, 내가 여기서 샀으니까 여기서 꼭 다 해결해 주세요. 아니죠. 어느 정도 관리를 계속적으로 같이 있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어차피 수익을 내주면 또다시 수익을 또다시 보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들어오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우리 아파트 지금 샀던 집들 그 부동산 기억은 하세요? 동네 부동산들이 있을 거예요. 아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렇게 전월세 하시는 분들도 있으면 계속 다니겠지만 지금 아파트값 많이 올랐으니까 그 부동산에서 똑같이 가서 팔아드려요? 아니죠. 내가 그쪽에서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아파트 거래가 아니에요. 역세권이든 이런 땅이든 이런 것들은 정보 싸움이에요. 정말 그 정보 하나 가지고 여기겠다 저기겠다 집원 딱 뒤져가면서 라인 하나 그려보면서 아 여기 거까지 거 같아. 아 여기는 근데 똑같은 그 동네에서도 어딘가는 굉장히 싸게도 나와 있고 어딘가는 상당히 비싸게도 거래가 됐고. 왜요? 땅값은 정해져 있는 게 개념이 아니에요. 근데 희한하게 딱 붙어있는 그 도로 하나 끼고도 여기는 십만 원짜리 땅인데 바로 도로 건너선 천만 원짜리 땅도 나온다는 거예요. 백 배 차이요? 수천 배 차이도 나와요. <clears throat> 그게 땅이에요. 진짜로 딱 있으면 어디예요? 어, 일산 가는 역 쪽으로 보시다 보면 그런 것들 역들 많아요. 그 경의중앙선 라인들이에요. 아니 실제로 딱 해서 왼쪽 편은 진짜 막 어마어마하게 뭐 저기 상가들 다 올라갔어요. 진짜 높은 빌딩들, 주상복합들 다 올라가 있고 아파트 단지도 있고 정말 많아. 근데 반대쪽은 다 비닐하우스촌이야. 안 풀어줘요, 안 풀어줘. 근데 계속 묶여 있느냐? 아니요. 시간이 가면요 그 땅도 풀려요. 근데 언제 풀리냐? 이 싸움이죠. 그래서 땅은 어, 땅은 그냥 기다리는 놈이 이겨요. 우리 옛날 양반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기다림의 미학이다. 결국 기다렸던 사람이 이긴다라는 거예요. 아, 냅둬. 이 충청도 분들 많이 하시죠, 주로. 아, 냅둬요. 지가 뭐 어떻게 되겠슈? 예, 그분들이 이겨요. 우리 충청도 양반 이러죠. 애해운 거리고 와서 뒤, 허리 이제 뒷짐지고 다니고요. 예, 딱 그 개념이에요. 지주는 그게 지주예요. 일하는 사람은 그건 소작농이에요. 우리 도지 맡긴다고 했잖아요. 소작농. 예, 예전에 우리 조선시대로 놓고 본다면 그런 개념이에요. 그럼 누가 돈 벌었을까요? 거기가 싹 다 개발지가 됐어요. 그럼 누가 돈을 벌어요? 거기서 일했던 사람이요? 아니면 그게 오를 거를 알고 나서 아 저기 오를 것 같아 하고 구경만 하던 사람이요?
아니요, 생각 없이 그 땅 사둔 사람이 올랐어요. 팔자 고쳐요. 경기도 쪽에도 마찬가지예요. 그 미사 쪽도 지금 미사지구 쪽 있죠? 제 장담해 볼까요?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나, 이름 바꿨다고 그랬죠? 최서원이. 이 사람 나오고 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대한민국 뭐 일 위의 무슨 자산가가 뭐 누구 있는데 뭐 카카오에 누구였고 뭐 이재용으로 다시 바뀌고, 제 장담컨대 얘기할까요? 예, 바로 바뀌어요. 최순실 일 위. 그 부동산 자산가치 하나만 갖고도, 그 땅 하나만 갖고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계속 미사지구에 평당 육천삼백 찍었다고. 이래도 망설이세요?